자, 반갑습니다. 올해 문일여고 1등급 학생들을 많이 배출하고 이제 예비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한테 필요한 문일여고 내신 가이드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주 좋은 정보와 꿀팁을 제가 전달 드릴 테니 종이 한 장만 가지고 오신 다음에 거기다 잘 정리해 주시면 아주 의미 있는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일여고 담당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바로 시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한 장에다 쭉 써주시면 돼요. 왜냐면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수업처럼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은 우리가 문일여고의 위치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문일여고가 저희 서창 지역에서는요, 이제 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남동구청을 통해서 지나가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문일여고라는 학교의 특성은 서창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많이 간다는 것도 있고, 만수동 지역에 있는 친구들도 많이 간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서창에 있는 친구들이 문일여고나 숭덕여고, 논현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 문일여고에 가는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그 생각과 조금은 다른 발전된 생각을 통해서 공부를 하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어떤 1등급의 아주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자, 문일여고는요, 위치가 말씀드린 것처럼 서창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일여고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말씀드릴게요. 시험 범위, 시험 범위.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의고사를 굉장히 많이 시험에 출제하고 있는 시험지가 문일여고입니다. 그러면 시험 범위가 보통 2년, 2개년 모의고사 혹은 많으면 3개년 모의고사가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이번에 이제 마지막 시험 같은 경우에는 3개년 모의고사가 들어갔습니다. 그럼 이제 요걸 처음 보신 학부모님들은 아니, 3개년 모의고사가 도대체 뭐야? 라고 물어보시면 학부모님들 올해 이제 3월, 내년에 2025년 3월 24일경 정도에 모의고사를 시험을 치르게 돼요. 그러면 2025년 3월 모의고사 고1 영어 지문과 24년이 될 수도 있고 3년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에는 2016년 3월 모의고사, 그 12월, 11월 모의고사를 출제했기 때문에 어찌 됐던 간에 요 시험 범위에서 3개 정도의 시험 문제를 시험 범위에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지문당, 한 개년당 보통 문제가 24개에서 25개가 되니까 3개 정도 된다고 하면 지문이 75지문 정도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75지문은 어느 정도 양이냐라고 물어보시면 도림고보다는 좀 많고요. 숭덕여고보다는 당연히 좀 적죠. 숭덕여고보다는 훨씬 적어요. 근데 본질은 뭐냐? 이게 만만치 않는 지문의 양이라는 거예요. 이 지문의 양이. 그렇기 때문에 2번 바로 갑니다. 위치랑 시험 범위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이 서창중학교나 만월중에 있는 다녔던 친구들은 사실은 내신 난이도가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많이 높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게 어떤 부분에서 높지 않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서술형이 없어요. 학교 시험에 서술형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중학교 때. 그런데 이 학교를 갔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바로 중간고사 첫 시험에, 다시 중간고사 첫 시험에서 무엇이 나오냐? 바로 6개 서술형 지문이 나온다는 거예요. 물론 타 학교와 다르게 한글이 주어집니다. 이런 건 좀 아주 꿀팁이죠. 그러니까 한글이 있는 상태에서 본문에서 조건을 활용해서 문제를 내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서술형을 절대로 단순히 외워서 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이게 사실 좀 수치로 현장 강의 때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 서술형 빵점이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서술형을 아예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맞아봤자 한두 개 맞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서술형을 내가 써본 친구와 안 써본 친구, 다시 서술형을 연습해본 친구와 연습 안 해본 친구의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도 매주 아이들이 힘들게 이 서술형 공부를 시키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바로 여기서 1등급의 포인트가 서술형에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중학교 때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 괴리가 엄청 크다는 겁니다. 세 번째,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문일여고는 객관식 문제에서도 함정 문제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객관식 문제라고 함은 사실 아이들의 지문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능력을 보고 선택지를 고르는 거잖아요. 근데 예컨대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주어진 빈칸 앞에다가 갑자기 원래 본문에 없던 뭐 few나 not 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이제 학부모님들, 이 학생들 not인 반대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내가 외운 내용의 반대의 내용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요거 좀 말이 복잡한가요? 아니죠. 내가 외운 지문에 반대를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문제를 함정 문제라고 하는데 이런 문제들을 항상 학생들이 내가 그냥 성실하게 공부하고 외운 친구들은 이 함정에 뿅 하고 빠지는 거예요. 정말 억울하죠. 그럼 맨날 이럽니다. 엄마, 실수했어. 이게 <laughs> 실수가 아니라요. 실제 학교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학생들한테 점수에 대한 어떤 오답률을 높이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히나 문일여고에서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실 때 너무 이게 거시적으로, 너무 미시적으로 좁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디테일하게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해되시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문일여고는 <laughs> 이게 물론 내년에 어떤 경향이 바꿔질 수는 있어요. 제가 이 영상 촬영하면서 오픈을 하는 거니까. 기말고사에 서술형이 없습니다. 야, 이게 진짜 엄청난 시험지예요. 기말고사에 서술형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냐면요. 1학년 1학기 중간고사의 점수가 그 학기의 등급을 결정하고요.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점수가 그 학기의 등급을 결정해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쉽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둘째이시면 이해되실 건데 기말고사 난이도는 쉬워요. 그런데 중간고사 난이도는 서술형이 6개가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쉽고 어려운데 기말고사 서술형이 없다 보니 두 개를 합산했을 때 기말고사 점수 자체는 점수가 높게 나와요. 왜냐하면 서술형 없으니까 전부 다 객관식이니까 되게 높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근데 평균을 내보면 결국 중간고사를 잘 본 친구가 등급을 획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laughs> 결국 우리의 1학기 정도의 이 내신 5등급의 1등급의 본질은 무엇이다? 1월과 2월에 바로 요 4월 27일에 보는 요 문일여고 시험에서 서술형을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미리 점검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문일여고에 대한 가이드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공부를 할 것이냐? 제가 이제 대안을 말씀드리겠죠. 저희는 이렇게 합니다. 이게 1번인데요. 저는 중요한 것부터 하는데 일단 단어입니다. 단어가 어떤 식으로 제일 중요하냐면요. 특히 객관식에서 여기 반대 단어를 쓴다고 했잖아요. 이 문일여고는. 그래서 반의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학교는. 왜냐면 반대 단어를 쓰니까. 그리고 뜻이 비슷해 보이는 혼동어휘, 그 다음에 유의어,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항상 내가 공부를 할 때 한 단어 한 개 뜻, 한 단어 한 개 뜻 이게 아니고 계속 파생시키면서 머리를 이렇게 계속 쓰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근을 기준으로 이걸 파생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고요. 항상 서술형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뒷부분에 있는 접미사를 통해서 이게 tion, 명사형인지 뭐뭐 티, 명사형인지 뭐뭐 ment, 이게 명사형인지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접미사도 정확하게 쓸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뜻만 1대1 대응해서 외워서는 1등급 나오기는 힘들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명확하고 디테일하게 공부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두 번째, 바로 본질로 가는데 서술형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서술형이 굉장히 특이해요. 왜냐하면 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글 힌트를 안 줍니다. 근데 문일여고는 한글 힌트를 드립니다. 그러면 한글이 있고 영어로 서술형을 쓰라고 하면 아니 생각보다 쉬워 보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아닙니다. 여기 뭐가 필요하냐면 바로 문법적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적인 조건이 필요한 그 전제를 가지고 서술형을 쓰다 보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그 단어 개수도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다른 곳은 한글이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담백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는데 문일여고는 한글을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야, 너 한글 주어지니까 영어 다 쓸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laughs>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이 문법에 대한 조건을 명확하게 모르면 문제를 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문법의 조건을 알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당연히 문법에 대한 출제 의도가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제가 아까 앞서서 이야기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5개의 손가락을 항상 수업 시간에 그립니다. 자, 좀 마음이 급해서 손가락이 엄청 길어졌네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각 문법 단원의 5개의 출제 의도를 뽑아내요. 항상.
알겠죠? 그냥 문법을 그냥 마음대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카테고리화를 시키는 거예요. 범주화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문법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한 번에 문법을 쥘 수 있게, 시제를 풀 때는 5가지, 준동사 풀 때는 5가지, 내가 뭐 비교를 공부할 때는 5가지, 이런 식으로 출제 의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과 서술형을 같이 접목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너무 좋죠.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 5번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이야기는 도림고와 동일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서창 지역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숭덕여고라는 좀 괴리가 굉장히 큰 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일여고랑 숭덕여고를 봤을 때 좀 숭덕여고가 그래도 시험도 어렵지, 난이도도 많지, 그러니까 범위도 많지, 이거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전략적으로 문일여고로 튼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분명한 건 뭐냐면 누구나 모두 다 1등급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문일여고를 가는 친구들한테 가장 아쉬운 거는 사실 도림고 친구들과 동일한 부분인데 뭔가 좀 전투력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이게 뭐 여학생한테 전투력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무슨 말이냐면요. 좀 더 내가 잘하고자 하는 능력과 그런 목표 의식을 조금 더 증진만 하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은데, 뭔가 좀 이렇게 뭔가 이게 뭐야, 공기의 흐름에 맡기듯이 학원을 그냥 가방만 메고 간다듯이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등급의 변화가 많이 일어나지 않고 이 서술형 문제 자체가 너무 좀 어렵다 보니까 서창이나 만월중에서 안 나온 시험이다 보니까 점수가 훅 떨어져요. 그래서 잘못하면 영어 공부 자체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학 기간 동안 가장 강조하는 부분들은 이 중간고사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면서 내가 공부를 할 때, 제가 지금 오늘 설명하는 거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좀 열정이 있죠? <laughs> 그래서 저와 함께 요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우리가 서창 지역을 벗어나서 우리의 목표 있는 학과나 대학교를 그래도 인서울, 서울권으로 가서 열심히 한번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수업 환경을 만드는 게 저의 가장 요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문일여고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항상 내신도 중요하지만 내가 좀 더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내가 비록 지금 숭덕여고는 안 가고 문일여고는 선택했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있잖아요. 문일여고에서는 1등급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세상에 모든 노력은 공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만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제가 아주 재밌고 <laughs> 쉽게 하지만 깊이 있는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학원에 다니고 있는 친구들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런 오늘 꿀팁 다 말씀드렸으니까 잘 정리하셔서 혼자 공부하더라도 충분히 능동적으로 공부하시고, 만약에 도움을 얻을 수 있다면 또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드리니까, 더 중요한 건 이 중요한 기간에 여러분들 한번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내년에 5등급제 1등급을 진심으로 희망하겠습니다. 이상 문일여고 담당을 하고 있는 영어 원장 인사드리면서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하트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또 좋은 영상을 저희가 또 자주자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